스키타이의 기원. 고대 그리스의 헤로도토스의 저서 역사에서 스키타이의 기원을 설명하고 있다. 당시 아무도 살지 않았던 스키타이의 땅에서 처음 생겨난 것은 타르기타오스라는 남자였다. 그의 양친은 제우스와 보류스테네스 강의 딸이라고 한다. 타르키타오스에서 리포크사이스, 아르포크사이스, 크라크사이스 세 명이 태어났다. 이 세 명이 있던 시대의 하늘에서부터 황금의 그릇부치가 스키티아의 땅에 떨어져 왔다. 장남이 제일 먼저 이것을 찾아냈고 이것을 얻으려고 하니까 황금이 불타올랐다. 장남이 멀리 떨어지고 둘째 아들이 가까이 가니 다시 황금은 불타올랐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아들인 크라크사이스가 가까이 가니 불은 꺼지고 가지고 돌아갈 수 있었다. 이것으로 인해 장남과 둘째 아들은 셋째 아들인 크라크사이스를 왕으로 추천하였다. 시간이 지나고 장남의 리포크사이스를 시조로 하는 아우카타이시, 둘째 아들을 시조로 하는 카티아로이시와 트라스피에스시, 셋째 아들인 크라크사이스를 시조로 하는 왕족 파라라타이시의 사시족이 생겨났고 그들 모두의 이름과 왕의 이름은 스콜로토이라고 불리게 되었다. 크라크사이스는 광대한 스키티아의 국토를 세 개의 왕국으로 나누어 자신들의 아들들에게 나누어 주었는데 그 중에 하나의 나라를 가장 크게 하여 그 나라의 황금의 그릇부치를 보관하였다. 스키타이인의 기원에 관한 헤로도토스의 설명들은 최근에 들어 신용되지 않고 있지만 동시대 스키타이의 약탈 활동에 관한 헤로도토스의 기록들이 좀 더 믿을만하다고 여겨진다. 더욱이 킴메르인처럼 스키타이인이라는 용어가 흑해에서 남부 시베리아와 중앙아시아 지역의 다양한 집단들을 나타내기 위해 사용되었다. 스키타이인들은 특정 민족이 아니라 과거 여러 시대에서 본거지를 두지 않고 여러 장소에서 활동한 다양한 민족이었다. 신약성서에서는 골로새서 삼 장 십일 절을 통해 스키타이인을 한 차례 언급한다. 스키타이의 기록. 오늘날 러시아 남부, 카카스 동부, 우크라이나와 중앙아시아의 스텝 지역에 거주했던 인도유럽어족 계통의 유목민족이었다. 헤로도토스에 따르면 이들 스스로는 스콜로트라고 불렀으며 스키타이는 그리스인들이 부른 말로 고대 그리스어로 궁수에서 유래했다. 페르시아에선 사카라고 불렀는데 뜻은 동일했다. 스키타이와 국경을 마주하던 아시리아에선 유목민이란 의미의 아스쿠자이라고 불렀다. 본디들은 그저 이란계 유목민족이었지만 기원전 십일 세기쯤 유입된 이민족들과 섞이면서 스키타이라는 정체성이 생긴 것으로 추정된다. 알려진 바로는 최초의 기마민족으로 체리엇이 아닌 직접 말을 타고 이동하며 싸웠다고 한다. 이들이 처음으로 활동을 시작한 기원전 구 세기 즈음에 킴메르족이라 불리는 다른 유목민족이 있었는데 스키타이인들과 경쟁을 반복하던 중 스키타이의 기술이 좋아지고 수가 많아지자 기원전 십육 세기에 걸쳐 킴메르인들을 카카스 지역 너머로 몰아내고 텅 빈 카카스와 카르파티아 산맥도 넘으며 동서남북으로 크게 세력을 확장시켰다.
기원전 스키타이인들은 이란 고원 서부의 메디아를 잠시 지배했고 이집트 경계까지 힘을 뻗쳤다. 메디아에 대한 지배권을 상실한 후 스키타이인들은 중동 지역에 대한 간섭을 계속했고 기원전 육백십이 년 니네베 약탈에서 아시리아 제국의 멸망에 주도적인 역할을 했다. 스키타이인들은 그 후에 아케메네스 제국과 잦은 분쟁에 연루되었다. 서부 스키타이인들은 기원전 사 세기 마케도니아 왕국의 큰 패배를 당했고 그 후에 중앙아시아에서 온 이란계 민족 사르마티아인들에게 서서히 정복되었다. 그러나 그 이후로 세력이 점점 줄어들더니 기원전 사 세기에는 서방에서 몰려온 이민족들에게 서방 영토 일부를 빼앗기고 결국 같은 어족에 속한 켈트족과 게르만족, 게타이족의 압박으로 서방의 영토를 영구히 상실했다. 스키타이는 중앙아시아까지 세력을 넓혔는데 당시 동쪽에 있었던 스키타이 또는 샤카들의 세력이 약해지기 시작할 때 동쪽에서 흉노와 오손, 월지가 공격하여 남쪽인 그리스 박트리아와 파르티아로 옮겨가 두 국가를 침략했다. 한편 파르티아는 스키타이인들을 방어했으나 왕국은 멸망했다. 스키타이들은 인도 북부에 있었던 왕국도 쳐들어가 인도 마이 스키타이 왕국이 되었으나 세력이 약해져 파르티아의 세력 일부분에게 멸망해 그 자리는 인도 파르티아 왕국으로 대체되었고 그들이 페르시아화 되었는지 멸망했는지는 확실하지 않으나 사라지게 되었다. 서쪽에 있었던 스키타이인들은 크림반도와 그 근역에서 살아가다가 기원전 이 세기의 세력이 약해지면서 분파 혹은 친척인 사르마티아인과 알란인에게 흡수되었다. 그 후손이 오세트인이다. 스키타이의 생활. 그리스의 역사가에 따르면 스키타이에는 네 가지로 구별되는 집단이 있었다고 한다. 남아서 농사를 하는 농경 스키타이, 그에 찬동하는 상공 스키타이, 그 외에 기타 유목 스키타이, 그리고 이중 가장 강한 세력을 가진 로열 스키타이였다. 그중 로열 스키타이를 위주로 한 집단이 승리를 거두고 스키타이는 유목 제국으로서 발돋움하게 되었다. 이들이 남긴 자료나 물건, 외부의 자료 등을 조사한 결과 스키타이인들은 금발에 튀어나온 광대뼈와 장신의 큰 체구를 지니고 털이 많았던 편으로 추정된다. 그리스 및 마케도니아와 인접하여 그리스 문화를 많이 받아들였고 무역을 하며 동쪽 알타이 지방의 황금이나 모피들을 헬레니즘 국가의 황금 세공 물건들과 교환했다. 그래서 스키타이의 황금 문화는 그리스 문화의 영향을 받았다. 황금을 중시하는 문화가 있었다. 유럽 흑해, 지방 드네르프강 유역과 중앙아시아 지역에서 이들이 남긴 황금 유물이 출토된다. 사카와 오르도스로 이어지는 황금 문화의 원류격이다. 출토되는 황금 유물들의 수준이 무척 높은데 이런 조형 기술은 기원전 칠 세기부터 흑해에 정착한 보스포로스 왕국 같은 그리스계 국가들로부터 전수받은 것으로 추측된다. 흉노 연맹은 초창기에 스키타이계 유목민들의 문화적 영향력이 상당히 강했던 것 같다. 고대 중국어로 기록된 흉노 인명을 분석해본 결과 기원전 이 세기까지는 흉노에서 기원한 이름을 즐겨 썼으며 유전적으로도 흉노가 제국으로 성립되는 과정에서 스키타이, 사르마티아 등의 이란계 유목민들이 내몽골 일대로 이주하여 혼혈화된 것이 확인된다. 스키타이는 호전적인 유목민족이었기 때문에 다소 잔인한 문화가 있었는데 전쟁에서 잡은 포로의 가죽으로 망토 등을 만들었다. 승리자가 부자라면 포로의 두개골을 눈썹 위쪽을 잘라내고 가공해 도금해서 술잔으로 사용했다.
헤로도토스가 스키타이를 방문하고 이 물건들을 체험한 뒤 평가를 남겼는데 만져보면 매끈거리고 광택이 났다고 기록했다. 또한 뜻이 맞는 자들끼리 모여서 우정의 맹세를 할 때는 커다란 질그릇에 자신이 가진 무기를 집어넣고 술을 부은 뒤 거기에 서로의 피를 흘려넣고 주문을 외우며 그들 가운데 가장 존경받는 자가 그것을 마시는 것이 의식의 절차였다고 한다. 스키타이인들 또한 제사를 지냈는데 이들은 모든 동물을 제물로 바쳤지만 오로지 돼지만은 불결한 생물이라고 터부시하여 제물로 바치지도 않았고 돼지고기 역시 먹지 않았다고 한다. 여러모로 후대 유대인이나 이슬람의 관습이 생각나지만 이들과 스키타이의 문화적, 유전적 연관성은 존재하지 않는다. 천막 안에서 연기를 피우고 이 연기로 몸을 씻는 연기욕을 한다고 헤로도토스는 기록했는데 아마도 유목생활의 특성상 물이 귀했기 때문에 원시적인 사우나를 했던 것으로 여겨진다. 헤로도토스의 증언처럼 실제 고고학적으로 연기욕을 했던 것으로 보이는 터가 발견되었는데 이곳에서 대마초의 잔여물이 발견되었기에 연기욕을 하는 과정에서 대마초를 넣으며 일종의 유희로도 즐겼을 가능성이 있다.